<laughs> 삼순 엄마 아빠 가는데? 왜 삼순? 엄마 아빠 갔어? 안녕하세요, 삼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달무입니다. 네, 선생님이 일본에 볼 일이 있으셔서 사박 오일로 다녀오시는데 그동안 저희가 멍멍이들을 맡기로 했어요. 지금, 지금 옆에 엄마 아빠 없다고 지금 엄청 낑낑거리고 있어요. 저도 그동안 집에서 개를 많이 키워봐서 데려오는 거는 별로 걱정이 없는데 지금 저희 집이 되게 좁아서 얘가 들어오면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지금은 일단 작업실로 가고 있고 거의 그냥 작업실에 같이 지내다가 저녁 되면은 집에 들어가서 잠만 자고 나오고 다시 작업실로 나오고 이렇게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집이 워낙 좁아서 얘를 데리고 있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이 영상은 삼순이랑 사박 오일 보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삼순아 인사 좀 해줘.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laughs> 저 요즘 작업실이 피씨방이 됐습니다. 오늘은 편집하려고요. <laughs> 가자고. 지금 삼순이가 안 가겠다고 뻐겨가지고 한 오 분간 씨름하다 들어왔어요. 가자 삼순아. 여기 이사하고 밤산책 나온 적이 거의 없는데 삼순이 덕분에 또 밤산책하네요. 네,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바빠요. 삼순! 쳐다도 안 보여. 어? 잠깐 잠깐 잠깐. 발부터 닦으셔야죠. 발, 발 닦으셔야죠. 이리 오세요. 발 주세요. 줘.
어이구, 일로와. 삼순, 일로와. 아직 발 다 안 닦았잖아 이씨. 자, 발만 닦고 가. 너 발 닦는 거 잘 모르는구나. 우리 지금 발 닦아야 돼. 너 털 좀, 좀. 야! 내려와! 개음식이. 누가 올라가래. 일로와. 에이, 털 그냥 털. 저희 집에는 집안에는 말티즈를 키우는데 걔는 털이 워낙 안 빠져서 요새 털 묶고 이런 걸 잘 모르겠는데 얘는 털이 엄청 빠지더라고요. 일단 지금 옷에 붙어있는 털이 너무 많아서 제 침대에선 안 재우고 삼순이 전용 침대 가져왔으니까 거기서 재워야죠. 뭐 돌아다녀도 돼. 되게 이상하다. 집에 강아지 있으니까. 왜? 인사해. 지금 어색한가 봐요. 삼순이가 정말 이상한 강아지더라고요. 방금 삼십 분 동안 산책했는데 똥오줌을 한 번도 안 쌌어요. 저희 집 강아지는 산책 한 번 하면 거의 열 번은 넘게 싸는데. 그래, 거기가 네 자리야. 음, 삼순이 장난감. 몰라. 밥 줘? 하루 통을 안 들고 와가지고 일단 오늘은 이렇게 먹어. 이거 봐, 밥도 안 먹어. 너 개 맞아? 너 지금 어색하지? 삼순이가 엄청 불편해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말똥말똥 서가지고 어디 눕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지금 불편해 죽겠어요 지금. 그지 삼순? 자꾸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카메라 들이대면 자꾸 어디 봐? <laughs> 삼순, 오빠 좀 봐줘. 적응하려면 좀 걸리겠네요.
사용하려고 하는 박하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맛있어? <laughs> 잘 잤어? 새벽 내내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저기 자동불을 켜가지고 그래도 착하게 저기다가 오줌 쌌네요. 음, 착해. 그래도 침대는 안 돼, 임마. 내가 살다 살다 아침 산책을 나와보네.
이 친구다. 싫어? 안녕? 삼순이가 추운지 지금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아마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집에 가자 이제. 삼순? 삼순? 아, 그래? 아, 아, 아. 퓨. 또 작업실로 출근을 합니다. 작업실에 출근해서 삼순이 내려주고 저는 또 알바 갔다 와야 돼서. 삼순 가자. 가자. 삼순이 갈 거야? 음, 가고 싶어. 가자. 출발. 삼순이 다녀올게. 안녕.
One hour later.
삼순 대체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이제 하루 종일 지금 이러고 있어서 지루한가 봐요. 잔다. 일로 와. 삼순이가 하도 안 따라와서 어제 간식을 좀 챙겼어요. 난리 났네 그냥. 자, 알지. 들어가. 이렇게 차에서 좀 간식을 주면 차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옳지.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자, 다물어. 삼순. 그래도 이틀 차라고 삼순이가 오자마자 밥 먹고 물 먹고 하네요. 어, 돌돌이 돌리려고 벗겨놨더니 내가 어색하네. 그지 삼순? 이렇게 어색하냐 벗은 몸이? <laughs> 아! 안 돼. 던지면서 아차 싶었는데 그래도 치우니까 삼순이가 같이 먹으면서 치워주네요. 원래 삼순이 사료 잘 안 먹는데. 삼순 잘했어. 걱정했던 거랑 달리 삼순이랑 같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데요? 안 해본 것도 많이 해보는 것 같고.
오늘도 아침, 아침 산책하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날씨도 되게 좋아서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지, 삼순? 어떻게 이렇게 착한 멍멍이일 수 있지? 보통 유튜브에서 이렇게 생긴 멍멍이들은 다 성격이 안 좋던데. 그래도 어색함이 많이 없어졌네요. 오히려 흙 뿌려놓으니까 사료를 찾아다니면서 먹네. 좀 뿌려놔야 되나? 오늘도 삼순이 덕분에 하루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안녕.